에서 건강검진을 받다 보면 비용이 발생할 때가 있어요. 물론 나라에서 하는 국가검진 외에 내가 돈을 지불하고 건강검진을 받는 경우 병원에서 하기 때문에 실비에서 되나? 한 번쯤은 생각해 보실 텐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러한 건강검진 자체에 대한 비용은 보상해 주는 것이 없습니다. 그 이유는 치료 목적이라는 것을 충족하지 못하기 때문이죠. 하지만 의사의 권유를 받아서 검진하는 경우에는 보상이 가능합니다. 의사의 권유에 의한 검사는 보상이 가능하며 의사의 임상적으로 어떤 질병이 의심이 되기 때문에 검사를 하는 거기 때문에 보상이 가능할 겁니다. 하지만 단순 검진은 단순 예방 차원으로 검사하는 거기 때문에 치료 목적이라고 보기 어려워요. 따라서 의사의 권유냐 단순 건강검진에 따라서 이 보상 여부가 달라질 겁니다. 그리고 조금 더 이제 내용을 정리해 본다면, 만일 건강검진을 받았어요. 내가 국가검진으로 비용이 산출이 안 될 수도 있고 직접 돈을 지불해서는 건강검진일 수도 있어요. 얘네들은 보장이 되지 않지만 이러한 검진 중에 이상소견이 발견돼서 추가로 검사를 더하자, 아니면 무언가 치료를 더 받자, 이러한 것들은 그때부터는 이상소견이 발견돼서 한 거기 때문에 보상이 가능합니다. 그 이유는 앞서 말했다시피 이상소견, 즉 치료 목적으로 변경되기 때문인데요. 예를 들어 내가 건강검진 중 대장용종을 제거했다고 한다면 건강검진을 받고 대장용종을 제거한 거는 치료기 때문에 보상이 가능합니다. 따라서 내가 건강검진할 때 드는 비용이 30만 원이었다. 이거는 안 되고요. 추가로 이제 발생한 대장용종 제거 수술비에 대한 보상이 실비에서 가능해지는 겁니다. 따라서 검진은 예방 목적이냐 치료 목적이냐에 따라서 달라진다고 보시면 되세요. 감사합니다.